토사구팽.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는 뜻으로 필요할 때는 요긴하게 쓰이다가 필요 없어지면 버려지는 신세나 상황을 비유하는 말. 혹시 토사구팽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아 먹는다는 뜻인데요. 필요할 땐 귀하게 쓰이다가 쓸모 없어지면 가차없이 버려지는 상황을 비유하는 말이다. 이 말은 중국 전국시대에서 유래했다. 토끼 사냥이 끝나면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냥개를 잡아먹는 데서 나온 비유죠. 특히 한나라를 세운 유방을 도와 천하통일에 큰 공을 세웠던 한신이 유명한데요. 자신도 결국 토사구팽 당할 것을 예견하며 탄식했다는 고사로 널리 알려졌다. 안타깝게도 이런 상황은 우리 주변에서도 종종 볼 수 있죠. 어떤 조직이나 관계에서든 자신이 소모품처럼 느껴진다면 바로 토사구팽을 떠올릴 수 있다. 토사구팽의 교훈은 무엇일까요? 사람은 도구가 아닙니다. 관계의 본질과 가치를 되새겨볼 때 우리는 더 건강하고 의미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. 사람을 대함에 있어 이 고사성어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할 때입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힐링포인트 구독, 좋아요.